긴 겨울이 지나고 이제 따스한 봄 기운이 물씬 풍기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캠핑이나 여행, 그리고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기실 텐데요. 지프 랭글러와 함께 한다면 더욱 멋스럽고 낭만적인 감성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오늘의 출고차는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블랙으로 도심에서 블랙의 멋진 포스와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이 열까지 완전 오픈이 되는 파워탑 모델이어서 확 트인 개방감과 시원한 오픈 airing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프에서만 십구 년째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출고받을 고객님은 서울 송파에 거주하시고 연세가 올해 칠십오 세이시고 지금은 회사 운영에서 한 발 물러나 고문으로 계신 전 대표님으로 JEEP탑훈 유튜브 보고 문의 주셨습니다. 십구 년 동안 한 곳에서 쭉 근무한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인데 그만큼 이 팀장에게 큰 믿음이 가고 또한 영상을 쭉 보니 지프차의 전문성과 열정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전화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버님 연배의 구독자님에게 큰 칭찬을 받게 되어 진심을 다한 감사 인사드렸고 다음날 전시장에 오셔서 랭글러 루비콘과 사하라 시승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루비콘의 승차감이 생각보다는 좋았지만 사하라의 도심형 타이어에서 오는 부드러운 주행 질감이 사모님과 노후를 즐기며 타기에는 더 낫다고 하셨고요. 이왕 타는 거 이 열까지 완전 오픈이 되는 파워탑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시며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색상은 블랙이 한 대 남아 있어서 바로 계약해 주셨습니다. 임대사업자도 가지고 있다고 하시며 리스 보증금 오십 퍼센트로 견적 요청 주셔서 전국 최고 할인과 최저금리로 안내드렸고 신용은 좋으신데 연세가 있으셔서 본사 예외 승인으로 최종 승인받아 모든 작업 완료하여 일주일 만에 출고받게 되셨습니다. 또한 타고 오신 비엠더블유 칠삼공 디 십 년 된 차량을 최고 가격으로 알아봐드려 고객님 또한 아주 만족스럽고 편하게 중고차 매각 도와드렸습니다. 그럼 랭글러의 제원과 가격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랭글러는 이 점 영 가솔린 사 기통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이백칠십이 마력 사십 점 팔 토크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앞뒤 휀다와 루프 전체가 차량 색상과 동일한 컬러로 이루어져 도시적이고 세련된 외관 디자인입니다. 랭글러 사하라의 seven slot bezel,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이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으며 헤드램프, 데일라이트, fog lamp, 뒤쪽에 tail lamp 모두 엘이디로 적용되었으며 헤드램프는 auto leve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미등 점등 시 예쁜 엔진링을 볼 수 있으며 밝은 시인성 확보를 해줍니다. 전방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차폭감 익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랭글러의 단점을 보완해 주었습니다. 이십사 년식부터 북면 범퍼가 기본 장착되어 길이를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고 휀다와 범퍼가 분리되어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측면부는 터프하고 와일드한 이중적 매력을 보여줍니다. 랭글러 사하라 북면 범퍼의 후크는 블랙 컬러이고 루비콘은 레드 컬러입니다. 커다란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이 미숙한 운전자에게 측면 시야 확보를 용이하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랭글러 전 모델 코닝사의 고릴라 글래스가 적용되어 방음과 안전을 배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전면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full speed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랭글러 사하라에는 측면 하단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 장착되어 발판 역할 외에 mudguard 역할과 주차 시 옆차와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십팔 인치 bright silver wheel에 도심형 on-road 타이어가 장착되어 도심 주행 시 부드러운 주행 질감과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칠십 알, 십팔, 총 삼십일 점 오 인치로 루비콘에 비해 일 점 오 인치 작습니다. 후면부 중앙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사하라의 견인고리는 블랙입니다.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트렁크 공간 또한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 시에 여유로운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랭글러 사하라 실내를 보시면 all black의 단정한 느낌이며 여덟 방향 전동 시트에 메카닉 가죽으로 적용되어 있고 시트나 핸들 스티치가 골드 컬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옆으로 길게 디자인된 터치 인터페이스 디스플레이는 간결하면서도 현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으로 전 세대보다 다섯 배 빨라진 유커넥트 파이브 시스템을 장착하였습니다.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티맵 내비게이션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를 이용하여 전후방 상황을 보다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는 최고급 알파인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여덟 개의 스피커와 트렁크에 서브우퍼 한 개가 장착되어 풍부한 음질과 감성을 운전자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승객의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하였습니다. 팔 단 미션이 적용된 기어 노브 왼쪽에는 이륜, 사륜 오토, 사륜 파트타임, 사륜 로우로 변환할 수 있는 작은 봉이 있는데요. 눈길이나 빗길, 때로는 오프로드에서 랭글러만의 강력한 사륜 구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은 하드탑에 비해 이백오십만 원이 더 비싼데 바로 이 룸미러 위에 이 버튼을 원터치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 열까지 완전 오픈이 되는데요. 그래서 파워탑은 이 열 탑승자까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개방감과 시원한 오픈 airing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이 열 시트 모습인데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좀 더 안락한 착좌감을 위해 십오 도 recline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저를 신뢰해 주신 고령의 구독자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썬팅은 열차단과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난 솔라가드 슈프림으로 시공해드렸고요. 전면 삼십오, 측면 십오 퍼센트 농도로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차체를 더욱 reflex하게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작업 완료해드렸고요. 도어 컵과 도어 엣지의 생활보호 필름 피피에프 작업 완료해드렸습니다. 네 군데 도어 안쪽에 도장 보호를 위해서 도어 엔트리 가드 설치해드렸고요. 왼발을 편하게 놓으시라고 데드 페달 설치해드렸습니다. 간단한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 설치해드렸고요. 후방 하체의 멋진 자세를 위해서 크롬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투 채널 아이나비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해드렸습니다. 또한 트렁크에 많은 지프 굿즈들 가득 채워 고객님께 기쁨 두 배 드리는 출고 세레머니 준비하겠습니다. 전국에 딜러는 많지만 정직하고 친절한, 무엇보다 고객님에게 최고의 믿음을 드리는 딜러를 찾고 계신다면 지프 십구 년 경력의 JEEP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문의 한번 해보십시오. 친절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릴 것이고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작업이 있다면 오랜 경력으로 많이 작업을 해봐서 고퀄리티 저비용으로 완벽한 작업 후에 차량 인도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고 후에도 고객님과 꾸준한 연락을 하면서 안부 인사는 물론이고 자동차 사고나 사후 에이에스 발생 시에 지프에서 십구 년 근무한 노하우로 신속하고 상황에 맞는 안내 및 조치를 내드려 차 타시는 동안 최고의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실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고객님에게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지프탑훈입니다. 지금까지 지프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need you.